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이 이찬원 생일 선물에 울음 터뜨렸다. 찬원 이만에게 받을 수 있는 선물이다. 이찬원의 생일 축하말을 들은 영탁 충격받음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영탁 매니저로부터 얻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이 영탁 형에게 바람있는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찬원은 비싼 유명한 브랜드 선물과 함께 영탁에게 이장이나의 자필 편지와 직접 요리해주는 성대한 식사를 차려주었습니다. 요즘 이찬원은 영탁을 위해 삼계탕을 요리해 갖다주기도 합니다. 이찬원의 마음 담긴 생일 선물에 영탁 눈물 참지 못했습니다. 이찬원은 영탁에게 영탁을 잘 챙겨주는 배우자를 빨리 찾길 바라는 생일 축하말을 전했습니다. 그때까지 이찬원은 장래의 형님을 대신하여 영탁을 챙기겠다고 말했습니다. 영탁은 이찬원 말에 너무 감동이었으며 이찬원을 안아 울음 터뜨렸습니다. 다른 뉴스. 사랑의 콜센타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가정의 달 특집 사랑의 효센타로 감동적인 효잔치 한마당을 벌인다. 13일 방송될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55회에서는 가정의 달맞이 버라이어티 효 쇼가 펼쳐진다. TOP6가 생각하는 효의 의미를 담아 준비한 곡들로 진행되는 깜짝 미니 효 콘서트부터 사랑의 효센타로 도착한 사연의 주인공들을 위한 노래 선물, 그리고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신조합 듀엣 무대까지 신박하고 즐거운 효 축제를 예고하고 있다. TOP6는 그동안 무한한 사랑을 보내주신 어머님, 아버님, 시청자들을 위해 깜짝 미니 효 콘서트를 열고 전국의 부모님들을 향한 랜선 효도에 나선다. TOP6가 6인 6색 효 노래들로 특급 귀호강을 선사하는가 하면 다양한 사연들의 시청자들을 위한 스페셜 눈호강까지 마련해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특히 TOP6는 사랑의 효센타로 전달된 의미 깊은 사연들에 맞춰 노래를 선곡해 눈길을 끌었다. TOP6의 노래로 그를 익혔다는 모녀부터 신부에게 프로포즈를 준비했다는 신랑 등 훈훈하고 설렘 넘치는 신청자들의 사연들이 전해진 것. 또한 몇 해 전 아내를 먼저 하늘로 떠나보냈다는 한 신청자는 임영웅의 노래에 큰 힘을 얻었다면서 아내에게 띠유는 당신을 부탁했다. 임영웅은 눈물을 참은 채 아내를 그리워하는 사연자의 마음을 담은 당신을 불러 TOP6는 물론이고 스페셜로 초대된 언택트 관객의 눈물을 떨구게 했다. 정동원은 어머니 몰래 사연을 보낸 신청자와 즉석 서프라이즈를 계획해 놀라움을 안겼다. 신청자의 제안에 따라 무대에 몰래 숨어 팬을 기다리던 정동원은 찐팬을 즐겁게 만들 생각에 너무 떨려라면서 긴장감을 드러냈던 터. 과연 정동원의 성공적인 효프라이즈가 이뤄졌을지, 정동원을 본 어머니의 반응은 어떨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좀처럼 만날 수 없는 초특급 게스트가 사랑의 효센터를 방문해 현장의 열기를 끌어올렸다. 가수 태진아와 미스트롯이 진 양지은이 환상의 듀엣을 결성, 사모곡을 열창하며 감동의 무대를 완성한 것. 여기에 부전자전 신기남 전 국회의원과 미스터트롯 신인선 부자가 또 만났네요로 흥 넘치는 무대를 장식했다. 만나기 힘든 스페셜 게스트들이 총출동한 가운데 TOP6는 물론 언택트 관객들마저 깜짝 놀라게 만든 특별 게스트가 나와 격한 환영을 받으면서 사랑의 효센터의 스펙터클한 효잔치 한마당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한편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55회는 13일 밤 10시에 방송된다.